오늘 마러랑 여덟 시에 하르카 이 인 버스 하기로 했는데
선생님 환불 골드는 있으신 거죠?
예, 어떻게 마련을 해놨습니다. 아니 근데 뭐 잃을 생각으로 하나 딸 생각으로 하지.
마러님이 그 이 인 버스를 역사적으로 성공한 적이.
그래가지고 제가 마러 유튜브를 정주행했는데 충격적이긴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기-, 긴장은 되는데 어쩌겠어요. 그러니까 디피에스 십육억 나와야 깰 수 있다는데? 일단 제 발키리로 가기로 했거든요? 바드는 기믹이 너무 쓰레기라 발키리로 가기로 했거든요? 아, 아!
로 알고 있음 날 쪼갈 수 있긴 함.
예, 얼마 받으십니까 근데?
나 마러가 받는 대로 받으려고.
솔직히 말하면 그 오늘 성공 확률 몇 프로 보십니까?
한 삼십 퍼센트?
오, 높네.
높다고?
<laughs> 삼십 퍼센트면 제가 아까 백만 골 했거든요.
<laughs>
백만 골로 하십시오.
백만 골?
아, 구랍니다. 저 삼십만 골 했음.
아 깜짝이야. 저 삼십만 골로 하겠습니다.
전혀 이거는 그게 없습니다. 본인도 하고 싶어서 참여하시는 거죠?
어, 맞지. 하고 싶어서 하는 건데 이제 나는 마러가 디피에스 십육억을 오늘 뽑을 수 있을지 그것도 궁금하긴 해.
아, 저는 그냥 못 뽑을 것 같아요. 못 뽑고 그냥 저는 그냥 광폭화 상태로 어떻게든 해보려고요.
<laughs>
그건 못 뽑고 난 내가 뭐 눈가루도 아니고 눈가루도 쉽진 않을 것 같은데 십육억 그냥.
선생님 아직 시작 안 했는데 잠깐 두꺼비 집 내리고 정전됐다고 런치죠?
우리 동네 정전 안 되나? 실례지만 마러의 첫 번째 버스 컨텐츠 승률은 영 퍼센트입니다. 아니 마러 유튜브를 봤는데 말이 안 돼요 지금. 쉴드가 이천억인데 지금 연희님 표정 보세요. 연희 누나 미안합니다. 하씨 버스 존버. 연희님 표정 보세요. <laughs> 누나 부수기. 가면 부수기인가요? 아니 로마러 취미 로아 역행 가면 부수기냐고.
선생님 그 웃으실 때가 아닌 것 같아요. 미래의 선생님이 되실 수도 있답니다.
다음 썸네일 표정 기대할게요. 아니 진짜 어떡하냐고요. <laughs> 환불 준비하래. 내 육십만 골! 아니 근데 마러가 골드를 뿌리고 싶어서 하는 콘텐츠는 아닐 거 아니에요. 본인도 돈 벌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주기적으로 돈 뿌리고 싶을 때마다 하는 거라고? 아니 거짓말이라도 해봐! <laughs> 입에 발린 말이라도 해봐! 나 무섭다고!
오케이, 출발!
출발!
자, 이 피씨방 만찬 끝나기 전까지.
음식 먹어야 돼 마러야.
오케이, 음식 먹음. 각이 나올란지 모르겠네. 이거 어떻게 달라나?
아니 나는 되게 자신있게 말하길래 계산을 한 줄 알았어.
계산은 안 합니다.
<laughs> 아니.
사람 상당히 강한 편이에요.
아, 나 걸렸다.
예. 아, 잠깐만.
고둘라야. <laughs> 나 부활할 거야, 부활할 거야.
음. 아, 근데 부활, 아, 부활 있네.
어, 부활할 거야.
상관없네.
껑충 뛰는 게 초각스인가?
아니요. 그 뒤로 쫙 젖혔다가 딱밤 때리 때리는 거. 아, 안 가져! 아, 안 가져! 아! 아! 오, 아, 뭐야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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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?
와, 뭐야? 아, 잠깐만. 아, 길막 방금 개질었어, 저가.
아! <laughs>
아, 지나가려고 하는데 껴서 안 가졌어.
부비부비 하던데? 세르카랑?
그 힘구 한 번만 더 어떻게 해주세요.
<laughs> 섬구는 필요 없어?
그 힘구 한 번만 빨리 더 짜주세요. 그 가기 전에.
아니, 섬구 없어, 섬구? 섬구는 안 필요한가?
성부 없냐고요?
섬구, 섬구. 여기, 여기. 섬구, 섬구. 섬광구슬.
아, 섬광구슬. <laughs> 아, 나 성부라는 거 말한다.
어. 아니.
성부 사라졌음. 지금 저 바구밖에 없음. 바구.
아구. <laughs> 오잉?
뭐야? 당신 뭐야?
아니, 마로야.
아, 뭔 소리야? 나 성공했는데.
<laughs> 아니, 마로야.
아, 장난. 아, 이거 아, 뭐 되는 건데. 아, 뭐 하냐고!
아니, 이거 왜 실패했어? 스킬 쓸 때부터 알아봤다, 진짜로.
아니, 뭐야? 하루 종일 실패한다고? 아니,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몇 주째 하고 있는데 이걸 실패하냐고!
아니, 스킬 쓸 때부터 알아봤다, 가만히 안 있고.
오호호호호.
<laughs> 본인 실수지도 몰라?
내 실수였구만. 진짜 본인 실수인지 모르는 거야? 나 아니야!
마로 스킬 있을 때 암수해줘.
저 암수 없음. 나 암수 아예 끝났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그 지금 쓰면 안 됨. 한 저 오 초 뒤에 딜 넣을 수 있음.
아. 차.
아따가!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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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뒤, 뒤꿈치 밟고 있었어.
근데 이거 물약을 천천히 먹어도 돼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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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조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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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각 못 쓸지 몰라. 여기 아니야!
뭐야, 왜, 왜, 왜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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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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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야.
아, 살렸어, 살렸어. 으아, 이차, 조심, 앞에 조심.
Nice good.
으악, 중폭. 안 돼, 씨.
오케이 good. 사십오 초, 사십오 초. 저가 띵! 별거 아님, 별거 아님.
아. 별거 아닌 거 맞아?
안 맞으면 되는 패턴.
어!
이거 그냥 피할 수 있는 거.
<laughs> 기절이라, 씨. 아니, 우리 저가 둘 다 했대, 근데.
둘 다 했다고요?
<laughs> 둘 다 했다 그러는데, 아까 사람들이?
근데 시간이 왜 그거밖에 안 남았어?
몰라.
아, 나는 그 링 누나 약간 철판이 상당히 두꺼운 줄 알았습니다.
아니, 아니, 아니.
나는 끝까지 말하길래 어 뭐야, 아, 이 누나도 이거 인기형이랑 같이 지내다 보니까 완전 똑같아졌구나 <laughs> 싶었는데 어? 어? 진짜였구나. 어. 나이스!
나이스!
오케이! 별거! 오! 고대까지?
어? 아니, 진짜, 씨, 고대를 몇 번 먹는 거야?
아니 잠깐만, 고낭태세 나, 아, 이거 안 쓰는 건가? 나 못 쓰고 있더라. 아, 안 쓰는 거긴 하네.
아니, 어떻게 매주 먹어, 고대를? 말 안 된다, 이거.
야, 어, 근데 저희 이틀 만에 깼나요 지금?
그니까, 이틀 만에 깬 거 같은데, 그죠?
조각 준비해주시면 될 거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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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됐다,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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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고, 닦고 가는.
되나?
제발! 제발!
아! 아!
오케이, 그만으로도 안 되잖아.
어, 이게 안 돼! 아! 하, 아, 아, 이거, 아이씨, 권황의 진격.
와, 이거 여기.
아, 이거 바로 빠르게 썼으면, 아, 아, 저게 은근히 그거네. 저 조우 안 돼요. 저 아드가 쿨에 안 돼, 지금.
아, 어. 한 번씩 더 줄게.
이거, 죄송합니다. 이거 한번 봐주십시오. 이거, 이거 안 된 걸로 하면 안 됩니까? 이거, 이거 솔직히 너무 개역가 당했습니다. 이거 뭐 좀 쓰려고 하니까 얘가 다 방해해가지고, 이거.
적의 그림자가 형체를 갖추고 있습니다.
어! 세, 여섯 시?
허상에 속지 말고 본체에
어, 열두 시인가, 열두 시인가 보다.
어, 뭐야, 어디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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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?
열두 시인가 보다. 열두 시인가 보다. 열두 시인가 보다.
아, 안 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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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, 어떡해!
아, 죽. 으악!
아이, 뭐야! 아이, 열두 시인데 못 봤냐고!
아, 여섯 시라 했잖아, 너가! <laughs>
내 말을 왜 믿냐고! 당신의 눈을 믿으라고! 아니, 본인이 봐놓고선 내가 여섯 시라니까 왜 오냐고!
누가 말했냐고, 말아, 너가.
본인이 확실히 봐놓고선!
아, <laughs> 여섯 시! 이래서 바로 내려갔는데, 와.
이거는, 뭐, 뭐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!
되나?
도망, 티티티, 멀, 멀리 가야 돼. 이거 엄청 크게 터지. 생각보다 큼. 아, 나 멀리 도망갈래. 아, 나, 나, 나 무서워.
우리 언제 딜해, 마로야?
<laughs> 뭐, 이, 이제 하면 될 듯. 아, 될지도!
아이고.
아, 자, 가다, 가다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퇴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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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각.
아, 된다는 거야, 만드는 거야, 이씨.
퇴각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진짜.
되는 줄 알았는데 안 될 것 같아.
아, 아우. 안 돼, 안 돼. 아우.
까비, 까비.
이런.
어, 근데 방금 완전 킹기 왔어요. 삼십오 줄? 이거 진짜 조금만 집중하면 바로 깼다.
아들을 들까? 마로야?
어, 근데 사람들 방금 계속 말해가지고 거기에 대해 해명했음. 저희 광폭을 좀 오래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때 능지가 최소 두 번 나오면 그냥 전멸이니까 그래서 시정을 반드시 들어야 되겠다라고 말하긴 했어요.
<laughs>
링 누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.
아드가 나을 것 같은데?
저거는 완전 틀린 판단입니다. 그냥 <laughs> 시정이 좋습니다.
<laughs>
시정. 능지 패턴 나오면 무조건 확정 죽음인데 말이야.
시정, 시정 쓰고 죽었어, 안 쓰고 죽었어?
저, 저 세 개 못 쓰긴 했어요. <laughs>
<laughs> 아드 들 거지, 마로야?
예, 아주 들었습니다.
<laughs>
아, 근데 진짜 이거는 고집이 아니고 약간 정말 궁금해서 그러는 건데, 아들을 들어서 사십 줄 될 게 육십 줄, 칠십 줄 됐다고 치더라도 안전하게 그 시정이 있으면 능지 패턴을 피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거든요.
근데 시정도 다 못 쓰고 죽잖아, 지금.
그러면 능지 때 살려주셔! 아쉽게 능지 나오고 못 깨면 책임지셔! 이거 안 돼요. 아쉽지만 도망가야 됩니다.
까비.
방금 다 썼습니다.
너무 아깝다.
이거, 이거 엄청 크게 펑 돌고 한 바퀴 삥 돌이가 조심. 정말 안전, 정말 안전, 정말 안전, 정말 안전.
나 마지막 심포야.
예.
난 나갈 거야!
했어!
와호! 뭐야 이거!
휴!
아, 저걸 세 시간 전에 했을 텐데.
아니 아까 아...
절대 방심하면 돼! 지금이 제일 위험한 시기야! 다 왔을 때 준비해.
내 멘탈!
다 왔을 때.
내 멘탈 건들지 마!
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
<laughs>
이거! 그렇지!
나이스! 씨.
<laughs> 겨우 깼다, 겨우 깼어.
나이스!
아.
와, 머리에 소름이 돋네 진짜.
고생하셨으니까 저 긴급구조 가져가십시오.
<laughs> 아니다 마러야, 너가 가져가.
알겠습니다. 제 겁니다. 건들지 마십시오.
<laughs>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했다 마러야.
다음번에 또 이런 거 있을 때 또 뵙겠습니다.
다음에 또 해?
뭐 한 번 더 해야죠, 나중에.
<laughs> 해.
그때는 뭐 약간 뭐 시간을 좀 더 정한다거나 몇 회 안에 한다거나.
조금 더 쉽게 해가지고.
아니요, 쉽게 하진 않고요. 그냥 좀 더 빡세게 해야 손님들이 오지 않을까요?
그래서 마러가 돈 번 적이 없구나.
뭐 적자긴 합니다.
아니 나중에 다른 서포터 부르고 내가 손님으로 타면 안 될까?
그건 절대 안 됩니다.
<laughs>
<laughs> 같이 가셔야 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화요일에 뵙겠습니다.
고생했다. 그래 화요일에 봐. 아니 그니까 일 관 이틀 만에 깨가지고 분위기 좋았는데 이 관이 그 백이십 줄이랑 내가 볼 땐 마러가 시정, 시정 그거 안 했으면은 몇 번 클각 보였을 것 같아. 아니 버스 하는데 누가 시정을 들고 해요. 저 시정 들고 버스 하는 기사님 처음 봐요. 여태 수많은 버스를 했지만 저 시정 들고 버스 한다는 기사님 처음 봐요. 처음 만나요. <laughs>